내 이름은 탐정. 같은 우주 안에 또 다른 나의 존재, 그러니까 다른 우주에 내가 또 있다, 우주가 여러 개다, 이런 얘기들이 그럼 과연 허무맹랑한 어떤 판타지적인 요소일 뿐일까? 놀랍게도 여기에 관한 이론이 무려 9개나 된다는 거야. 다중우주에 관한 이야기 너무 궁금하지 않아? 사실 이 다중우주 이론이 나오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바로 양자역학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 슈뢰딩거의 고양이 사건. 이런 폐쇄된 상자가 있다는 거야. 그 안에 내가 고양이를 넣어놓고, 그리고 고양이가 먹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이제 독을 설치를 해놓고 뚜껑을 닫는 거지. 그리고 나서 이 고양이가 살아있는지 죽어 있는지 내가 뚜껑을 열어서 고양이의 모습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 고양이는 죽어 있지도 살아있지도 않은 두 가지 상태가 동시에 존재한다라고 봐야 한다는 거야. 확률 게임이란 얘기지. 자, 그렇다면 과연 이 평행우주, 다중우주가 어떻게 존재하는가, 거기에 대한 의문이 있을 거야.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 빅뱅 이론을 끄집어내야 돼. 우주의 시작, 이건 이유를 몰라. 그런데 다중우주 이론, 평행우주론을 접목을 시키면 이게 굉장히 쉽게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거야. 여러 개의 우주가 존재하고 이 우주들은 서로 비슷한 주기 또는 특정한 주기 간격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거든. 빅뱅이라고 하는 한 점의 폭발이 시작이 아니라 또 다른 끝이었고 이어지는 반복의 기준점이 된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거지. 이걸 우리가 조금 알기 쉽게 따로 이야기를 하자면 사실 윤회사상에 가까워. 어떤 운명이 정해져 있다면 수십 번의 세월을 거치더라도 그 운명이 반복된다는 거야. 자, 이걸 평행우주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같은 시간축 상에서 항상 같은 패턴의 공간이 반복된다는 거지. 여기서 만약에 어떤 큰 사건이 벌어져서 기존의 패턴과 다른 점이 나타난다면 이건 같은 시간상에 있는 다른 공간, 우주로 이동한다. 이런 의미를 갖는 게 바로 평행우주론인 거야. 150년 전에 고길동이라는 사람이 둘리를 만나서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그렇게 살게 된 거야. 50년 전에 봤더니 고길서라는 사람이 셋니를 만나서 또 그렇게 살고 있는 거지. 그렇다면 50년 뒤에는 고길북이라는 사람이 넷니를 만나서 같은 삶을 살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추정이 가능한 거야. 100년 주기로 같은 패턴이 반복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지. 그런데 고길남이라는 사람이 다섯니를 만나서 치고받고 싸우는 관계가 아니라 너무 잘 지내고 너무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거야. 이러면 기존의 패턴과 다른 특징적인 사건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. 그렇게 되면 이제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보는 거야. 그 전까지는 마치 내가 과거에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? 나 이거 왜 기억이 나지? 이런 데자뷰와 같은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반복된다는 거야.
하지만 이런 이론들이 실질적으로 증명된 적은 없어. 다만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엔 1대1로 대응되는 집합의 관계는 아니다. 이런 거를 의미한다라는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. 아무튼 양자역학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실험이나 아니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이론들은 다중우주, 평행우주에 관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강하게 지지하고 있거든. 사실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밝혀진 건 아직까지 존재하진 않아. 뭐 깊게 갈 필요는 없잖아. 확인도 안 됐어. 어쨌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관한 어떤 본질적인 얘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의미 있는 숙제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, 평행우주가 있다면 또 다른 우주에서의 너는 과연 뭘 하고 있을까?